야, 너도 핏할 수 있어.
초음속 대함미사일은 초음속이라 운동에너지만으로도 표적을 격침시키는 것이 가능하며 탄두 중량이 1톤 이상이 되며 엄청난 속도와 중량으로 지하 벙커까지 관통해버리는 파괴력입니다. 극초음속 무기는 속도가 빠르고 비행 궤적도 기존 미사일과 다릅니다. 극초음속 무기는 극초음속 비행체와 극초음속 순항미사일 두 종류로 분류되는데요. 우선 극초음속 비행체는 탄도미사일의 추진력을 이용해 높이 상승했다가 이후 활공하면서 비행하게 됩니다. 이때 비행체의 속도는 발사체인 탄도미사일의 능력에 따라 마하 20, 즉 시속 약 24,000km 이상의 속도를 낼 수 있습니다. 반면 극초음속 순항미사일은 공기흡입식 형태의 스크램제트 엔진을 장착합니다. 램제트 엔진의 일종인 스크램제트 엔진은 외부에서 유입되는 공기의 속도를 초음속으로 유지한 상태에서 연료를 연소시켜 추력을 얻는 방식으로 이론적으로 마하 15 정도까지 속도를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기술적인 한계로 인해 마하 10 이상의 속도를 내지 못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존하는 미사일들은 아음속 혹은 초음속의 속도만 낼 수 있었습니다. 반면 극초음속 무기는 그 이상 빠른 속도로 비행하기 때문에 미래 전쟁을 획기적으로 바꾸게 될 게임 체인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국이 개발한 미사일은 마하 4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미국, 러시아를 비롯한 세계 주요 국가들은 치열한 초음속 대함미사일을 개발 경쟁 중입니다. 한반도 주변국은 벌써부터 초음속과 극초음속 대함미사일의 개발에 치열한 경쟁을 하고 있으며 대한민국 해군 역시 2000년대부터 연구를 시작하여 2015년에 개발을 완료할 계획이었지만 핵심 기술의 확보와 소형화의 요구 끝에 최근 개발이 완료 단계에 있습니다. 한국형 초음속 대함미사일은 주변국의 항공모함과 최신형 구축함 이지스함에 대응하기 위해 개발 초부터 최고 극비로 분류되어 왔지만 중국의 항공모함 도입으로 인해 위기를 느낀 한국은 2011년 국방과학연구소에서 한국에서도 초음속 대함미사일이 개발되고 있다는 것을 공식화했습니다. 현재 한국 해군이 운용하고 있는 대함미사일은 해성과 하푼 대함미사일이 있는데 이들 미사일은 마하 이하의 속도로 비행하기 때문에 적함정의 단거리 대공미사일 및 기관포에 쉽게 요격될 수 있는 단점이 있는 반면 초음속 대함미사일은 마하 3의 빠른 속도와 함께 수면 10m 내외로 낮게 날아가기 때문에 대항 요격하기가 힘듭니다. 한국형 초음속 대함미사일은 2020년 실전 배치될 것으로 예상되며 길이 6.5m, 폭 0.5m, 중량 1.5톤, 속도 마하 3, 사정거리 300에서 500km 정도입니다. 즉, 야혼트에 비해 크기를 줄였지만 향상된 속도와 중량 그리고 성능을 자랑합니다. 또한 스텔스 설계 및 Ku-band 레이더, 가시광선 탐색기 등 다중 모드 탐색기를 이용해 적함의 약점을 찾아 타격이 가능합니다. 결론은 한국형 초음속 대함미사일은 P-800 야혼트의 단점이었던 큰 덩치와 회피 기능의 불안정을 극복했고 성능이 향상되었으며 러시아와 인도의 합작품인 브라모스보다 소형화에 성공하였고 속도 또한 마하 2.5에서 마하 3으로 향상되었습니다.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구입하려고 눈독을 들이고 있는 인도의 브라모스 초음속 대함미사일 역시 러시아와 인도가 합작해서 만든 대함미사일입니다. 인도의 브라모스가 야혼트의 개량판이라면 한국의 초음속 대함미사일은 러시아의 비행체 기술에 한국의 최신 전자기술이 합쳐졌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또 주목할 점은 한국형 초음속 대함미사일의 큰 크기 때문에 새롭게 건조될 세종대왕급 이지스함 배치 2와 FFX 배치 3 등에서 운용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점입니다. 그리고 현재 수직 발사기 역시 더욱 커진 한국형 초음속 대함미사일의 크기에 맞게 새롭게 개발 중입니다. 또한 가장 기대가 되는 부분은 현재 건조 중인 한국의 톱급 잠수함이 자차 원자력 잠수함이 될 수도 있는 장보고 3급에 운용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며 원래 장보고 3에는 현무3 순항미사일을 탑재하는 것으로 알려졌지만 기존에 발표된 제원보다 현재 건조 중인 장보고 3의 제원은 폭이 2m, 늘어난 길이 8.5m, 폭 9.6m임을 감안한다면 신형 한국형 초음속 대함미사일 발사관을 탑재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잠수함 폭이 9.6m라는 것은 현존하는 디젤 잠수함 중에 가장 큰 수치입니다. 만일 장보고 3급의 사거리 1500km인 현무3 순항미사일과 현무2 탄도미사일, 그리고 한국형 초음속 대함미사일이 탑재된다면 해군 전력에 상당한 힘을 실어줄 것으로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장보고 3급에는 6개의 수직발사관이 탑재되는데 장보고 3급 배치 2에는 총 10개의 수직발사관이 장착된다고 알려졌습니다. 수직발사관이 10개로 늘어난다는 것은 잠수함의 길이 또한 90m 이상이 될 것으로 판단되며 원자력 잠수함과 맞먹는 크기로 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함정과 잠수함에서 발사하는 한국형 초음속 대함미사일이 완료된다는 점은 이후 공중에서 전투기를 이용해서 발사가 가능한 방식도 예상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한국형 초음속 대함미사일이 실전 배치가 완료되면 주변국에 비해 다소 약했던 한국 해군 전력에 큰 힘이 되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리고 국방과학연구소와 한국항공우주원은 초음속 미사일을 넘어 마하 5에서 7에 이르는 극초음속 미사일에 대한 연구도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극초음속 대함미사일은 마하 5 이상의 속도로 비행하기 때문에 현존하는 미사일 방어체계로는 요격이 불가능한 꿈의 신무기입니다. 한국 해군 전력 증강이 되며 K국방력이 더욱 발전될 것입니다.